안녕하십니까. 안세계 대표 강정현입니다. 오늘 제 육백육십일 강은요, 배당소득의 범위와 배당소득 계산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이번 주가 오월 삼십일일 주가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 신고가 아주 막바지에 이르고 있고, 이제 거의 다 끝냈지만 아직 아직 결손인 법인들 같은 경우는 결손 소득자들은 이제 납세약이 없으니까 그냥 지금 하기도 하고 진상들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, 하여튼 막바지에 오는 이 배당 소득도 이제 대상이 되긴 되죠. 게다가 작년 법인의 삼월 말 결산에 대한 배당 금액이 사월이나 오월 중에 지급되기 때문에 이 배당금은 이제 물론 올해의 소득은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위한 종합소득, 즉 내년 오월에 신고할 금액이 되지만 우리가 배당소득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다, 그런 얘기죠. 배당금이라는 것은 잉여금, 분배금, 의제배당 이런 처분액 이런 거 차액 같이 어떤 이 소득 조직이나 법인의 잉여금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는 것인데, 예를 들면 이제 감자 차익이 있어요. 그래서 주식 소각이나 자본 감소나 퇴사 이런 거 할 때 자기가 불입된 금액보다 초과되는 금액을 분배하는 차액이 <clears throat> 감자 차익이 되는 것이 의제배당이 되는 것이다, 이런 얘기죠. 무상증자이익, 법인이 자본금을 전입할 때 이제 그, <clears throat> 그 무상 이미 있는 자본준비금 같은 거를 넣을 때 그 차액을 무상증자이익이라고 하는데, 자본준비금과 재평가 적립금에 해당이 된다. 단 토지재평가 차익 금액은 의제배당으로 아예 과세하던 걸로 이렇게 에, 과세하죠. 예. 그 다음 이제 해산 분배이익, 회사 어떤 법인이 예, 청산돼서 해산될 때 분해 잔여재산을 분배해 주게 되는데 분배 초과 차익에 대해서 과세가 된다, 이런 얘기죠. 어, 합병 소멸이익, 합병할 때도 이제 소멸되는 법인의 주주가 받는 취득가액의 초과 금액이 이제 합병 소멸이익이고, 또 불균등 초과이익 감 증자에 대해서 이제 법인이 증자할 때 해당 법인의 주중에서 자기의 지분 비율이 증가되는 사람의 증가한 해당액이 이제 역시 의제배당으로 속한다, 이런 얘기죠. 그다음 분할법인의 주지, 분할이 됐을 때 분할법인의 주주가 받는 주식가액 플러스 금전이나 그 밖의 재산가액에서 해당 주식의 <coughs> 당도취득가액을 차감한 금액의 차액이 이제 바로 분할이익이 된다, 이런 얘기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배당이 분배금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 관세세 규정은 오월 말일째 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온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배당소득에 대한 총액과 가산이라고 해서 일반 배당 금액에 대해서 십일 퍼센트를 가산해서 합산하도록 여러분들 그 홈택스에 쫙 나와 있어요.
그렇지만 나중에 세액공제 십일 퍼센트 해주니까 이것은 법인이 이억까지에 대한 초기 법인세를 십일 퍼센트, 십 퍼센트를 공제해주는 그런 개념이다. 그래서 이중과세가 억제된 개념이 된다. 이런 얘기죠. 고맙습니다. 한상현 대표 방정현이었습니다.